지금 제가 읽고 있는 4권의 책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오직 나를 위한 미술관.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정여울 작가님의 책입니다. 미술 작품과 함께 거기에 나오는 어떤 심리적인 마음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더 마인드입니다. 사실 이 책은요, 제가 오디오북으로 듣게 됐어요. 오디오북으로 완독을 했는데 내용이 너무 좋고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와닿은 게 진짜 많았어요. 그래서 이 책은 종이책 소장을 꼭 해야겠다 해가지고 한 번 더 읽고 싶어서 종이책으로 최근에 다시 재구매했습니다. 이 책은요, 우리 조성희 대표님이 소개를 해주셨어요. 마인드 파워의 그 강자가 이렇게 소개해 주시는 책이면 꼭 한번 읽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새해 마인드셋을 한 번 더 다지기 위해서 본 리치 한번 다시 읽어보기로 했습니다. 짠! 이거는 우리 남인숙 작가님이 소개해 주신 책이고 저한테 선물을 직접 해주셨어요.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들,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극복하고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솔루션을 좀 담아놓은 책인데 되게 현실적이고 좀 날카로운 얘기들이 많습니다. 저랑 같이 책 읽으실 분!